안녕하세요, 재뻘입니다.
누, 누구세요?
<laughs>
그 아반떼 차주님으로 나오셨던 분 아니세요?
네, 맞아요.
근데 왜 여기에?
피디님이 모르셨잖아요.
<laughs>
<laughs> 히드라이브 채널의 히드라이브라고 합니다.
아, 사실 제가 아, 맞아요. 부르긴 했는데 히디님의 바로 뒤에 마이바흐 에스엘 육팔공 모노그램 시리즈가 출시가 돼서 저희가 또 한번 보러 왔는데 또 뉴페이스 인분을 한번 모셔보고, 벤츠상이시잖아요?
<laughs>
네.
벤츠상이란 얘기를 좀 많이 들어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본인, 본인 입으로?
네. <laughs>
일단 실물로 보시면 좀 어때요?
일단 되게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둘 다 나는 것 같긴 해요.
음. 자, 마이바흐는 이큐에스 마이바흐, 지엘에스 육팔공 마이바흐, S클래스 마이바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요번에 또 다른 세그먼트인 지티카 에스엘에다가 접목을 시킨 또 마이바흐의 신차가 또 나왔습니다.
근데 피디님, 여기 본네트 보시면은 이 문양이 고양이 꾹꾹이 같지 않아요?
네.
꾹꾹꾹꾹꾹꾹꾹.
아, 밟아서, 아, 그 길고양이들이 이렇게 본닛에 올라가서 어, 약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완전. 근데 이건 왜 있는지 아세요? 이게 마이바흐 전통을 이어온 디자인이에요.
무슨 전통이 있는데요?
이게 앞에가 길잖아요.
네.
그래서 옛날에는 본넷을 이렇게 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열었대요.
아, 양문형 냉장고처럼?
네, 그래서 정비를 할 때 이렇게 열어서 정비를 했다고 합니다.
그냥 그, 이, 이 정도 높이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?
지금은 낮지만 옛날에 마이바흐 높이가 굉장히 높았대요.
아, 엔진이 또 십이 기통이 들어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엔진이 큰 엔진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럴 수는 있겠네요.
그 전통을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릴은 피디님 이거 뭐 같으세요?
사실 저는 이 앞모습 처음 봤을 때는 소나타 디엠팔 <laughs> 그런 느낌이 좀, 하단부 그릴이 너무 넓게 뻗어 있어요.
맞아요. 여기까지.
여기도 모노그램 패턴이 들어갔잖아요.
그러니까요. 여기도 완전 디테일하게. 와, 근데 이거 세차하기 진짜 힘들겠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딱 봐도 이거 어떻게 붓으로 일일이 다 해야 돼요, 이런 거.
아, 아 본인 또 세차 컨텐츠 하시니까
그쵸. 또 세차에 진심인 여자라서.
<laughs> 세차를 한 이십사 시간 하던데.
<laughs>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마이바흐 이 로고랑 이렇게 테두리 쭉 보면은 다 빛이 들어와 있어요.
어, 맞아요.
이런 걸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어, 여자분들은 이런 포인트를 좋아하시는구나.
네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그럼 이 색상은 좀 어떻게 보여요?
자꾸 중국이 떠올라가지고.
중국.
지금 이 색상은 red ambience 색상인데 이거 말고도 이제 white ambience 색상이 한 가지 더 있어요.
오. 아, 총 두 가지.
네, 총 두 가지입니다. 이렇게 블랙이랑 레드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뭔가 요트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
보통 요트가 바깥에 테두리가 좀 화이트나 밝은 색상이고, 그 위에서 보면은 우드나 이런 것들 때문에 내부는 좀 어두운 색상 톤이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렇게 보니까 되게 진짜 요트를 보는 것 같아요. 옆에서도 한번 봐봐요.
오, 대박. 헉, 문이 엄청 길어요.
그쵸?
오, 이런 포인트 너무 잘 살린 것 같아요.
그죠?
네.
이래도 중국 같아요?
아니, 이게 색깔이 빨간색인데 빨간색이라 그런가 봐요.
아, 근데 이게 마누팍투어라고 해서 오십 가지의 색상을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게 지금은 빨간색이지만 뭐 다 변경이 가능하니까, 원래 우리 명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죠?
아,
자기 입맛대로 바꿀 수 있어야 또 매력을 갖고 구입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소비를 또 많이 하셔야 이 시장이 돌아갑니다.
네. 맞습니다.
어, 우리 같은 사람이 소비해봤자 이런 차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돼요.
<laughs> 근데 또 아까 커튼이 딱 벗겨지는 순간 제 뒤에 앉아 계신 분이 어, 완전 중국차 같아 이러시는 거예요. 중국차 같아.
에이.
<laughs> 자꾸 그, 그 순간부터 이제 갑자기 이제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어요.
<laughs> 계속 이 색상도 그렇고.
그 목소리가. <laughs> 피디님, 여기 보시면은 앞에는 롱 노즈고 뒤에는 숏 테크예요.
네.
이 로드스터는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 마이바흐 에스엘 차량은 다른 지티 차보다 도로를 달릴 때 좀 더 우아하게 달릴 수 있어요.
네. 아, 근데 그럴 것 같은 게, 여기 봐봐요. 휠이,
아, 맞아요. 엄청 커. 이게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인데 딱 보셨을 때 어때요?
저는 사실 딱 보자마자 흰님이 앞에 있어서 그런지 이거 세차하기 힘들겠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.
그쵸?
네, 이거 휠 이거 어떻게 닦아야 돼요?
와, 이거 언제 하고 있어? 얇은 이제 브러쉬로 이거를 하나하나씩 다 닦아줘야 돼요.
와, 미쳤다.
<laughs> 근데 옆 라인 보면은 휠밖에 안 보여요.
아, 차가 지금 엄청 웅장한 느낌을 좀 보여줍니다. 오. 벤츠 특유의 그 걸걸한 소리가 있거든요.
네.
그 걸걸한 소리가 딱 어울리네. 비엠더블유 M들은 카랑카랑한 소리가 나고 포르쉐는 좀 건조하고 퍽퍽한 소리가 나요. 근데 이 벤츠 에이엠지들 배기는 좀 촉촉하고 아기 호랑이가 아니라 약간 사춘기 호랑이 소리, 어, 그런 소리가 좀 난다.
오. 오.
이 에스엘이 마이바흐라고 이제 나오면서 배기 시스템이라든지 방음 구조, 섀시 이런 것까지 다 더 보...
음. 오.
오, 소리 봐. 그러니까 보강을 많이 해서 실내에서 들을 때는 굉장히 조용하고 고급스럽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.
와. 오, 맞아요.
네. 와.
우와, 우와, 우와. 재밌다. 오. 근데 피디님, 후면부는 앞에 비해 너무 밋밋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앞에는 막 모노그램 다다다다다다 박혀있고 엄청 화려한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.
지금 삼억 사천이 넘거든요. 앞에다가 한 이억 오천 쓴 것 같고 뒷면에다가 한 일억 정도 쓴, 왜 이렇게 신경을 안 썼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.
맞아요.
트렁크 한번 열어보세요.
여기 눌러야 되나요?
아, 이 또 벤츠 안 타본 티가 나네. 벤츠 이렇게 딱 누르면, 어, 왜 안 돼? 아, 여기, 여기다, 여기다. <laughs> 아, 저도 벤츠를 안 타봐가지고. 트렁크는 좀 어때 보여요?
좁네요. 이게 좁.
좋다는 거예요? 좁다는 거예요? 아, 또 <laughs> 뭐라고?
비읍, 비읍.
저도. 아, 비읍이라고?
좁다.
아, 이 정도면은 오늘 저녁거리 정도 살 정도?
네네네.
길어야 한 이 일치 정도의 식량 살 정도?
맞아요.
의 깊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세차용품 넣기에는 안 되겠네, 이거. 안 들어가요, 안 들어가.
안 들어가요?
버킷도 안 들어갈 것 같아요.
흰님은 세차용품 뭐 얼마나 많길래 그래요?
저 그때 보셨잖아요.
가격으로 치면은 얼마나?
꽉 차 있는 거. 몇백?
몇백?
와, 근데 피디님 이거 문이 진짜 길어가지고 이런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 데는 못 갖고 갈 것 같은데요?
문이 길긴 길어요. 왜요?
다 걸릴 것 같아요. 열 대.
아, <laughs> 삐집고 나와야 될 수도 있겠구나.
응.
아니 근데 잘 어울리긴 한다, 벤츠랑.
저 좀 잘 어울리나요?
어, 히드라이브 잘 어울리네. E클래스 까브리올레가 드림 카였잖아요. 그 차랑 좀 비교했을 때 좀 어때요?
맞아요. 제, 어, 제가 그 E클래스 까브리올레를 처음 봤을 때 그 막 와, 이런 차가 있구나. 그런 정도의 느낌은 아니다.
아, 그 정도는 아니다.
네.
앉았을 때 착좌감 이런 건 어때요?
어, 착좌감은 어, 굉장히 편해요. 약간 여기 시트 포지션도 뒤에서 이렇게 살짝 나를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?
타고 있는 차가 어떤 차시죠?
저 아반떼요.
아반떼랑 비교하면 어때요?
<laughs> 네, 아반떼.
근데 이거 봤어요, 이거?
뭐요?
이거 이거 이거? 이게 마이바흐 로고가 여기도 달려있어요.
아,
잘 보면 이렇게 서클이 약간 교집합처럼,
아, 우와. 어, 진짜. 오, 이런 걸 다 일부러.
그러니까 벤츠는 이런 디테일함을 갖고 있다. 그러니까 명품들도 사실 여자분들이 제일 뻑이 가는 게 이런 거잖아요.
그쵸.
디테일함.
그쵸.
벤츠 에스엘 마이바흐는 명품으로 치면 어떤 차일 것 같으세요?
이 로고 디자인 때문에 그런지 루이비통이 자꾸 생각나요.
아, 루이비통이, 루이비통이 있으세요?
네.
넘어갈게요.
오! 피디님, 근데 이거 연비나 제원 이런 건 어떻게 돼요?
사 점 영 리터 브이 팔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됐고 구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최대 출력은 오백팔십오 마력, 최대 토크는 팔십일 점 육 토크, 제로백은 사 초.
아.
그러니까 front midship 엔진으로 중앙부에 좀 더 치우쳐져 있어서 엔진이 성능적 이점도 있지만 아까 이제 히드라이브님 말씀하신 로드스터 long nose short deck 이 느낌이 외관상으로 봤을 때 압도되는 그런 지티 쿠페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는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어, 그래서 연비는요?
사실 연비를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.
어, 근데 기본 원래 에스엘 라인은 사 인승이었는데 이건 이 인승으로 바뀌었네요.
어, 맞아요. 정확하세요. 이건 이제 이 인승으로 변경이 되면서 뒤에는 수납 공간이 들어가요. 마이바흐잖아요. 마이바흐면 사람이 많이 타는 차보다는 좀 사람이 어, 수납되는 정도의 <laughs> 느낌이 더 강해야 돼.
음. 음.
그래서 좀 이 인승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여기서 뭘 넣지?
세차용품이요.
<laughs> 안 들어가요. 오.
이게 한 십오 초밖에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오, 진짜 잘 어울린다. 근데 이거 한 대 사요.
가진 게 아반떼밖에 없는데 어떻게 사요? <laughs> 피디님, 근데 이 차가 진짜 예쁘고 좋은데 이거랑 이제 경쟁 차종이 뭐가 있어요?
사실 이게 지금 삼억이 넘는 차잖아요. 그러면 웬만한 차들은 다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.
맞아요.
벤틀리의 컨티넨탈 GTC, 페라리 로마 스파이더 이런 차가 있어요.
아,
벤틀리 살 것 같아요? 이 차 살 것 같아요?
벤틀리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자꾸 빨간색이라고 그런가 봐요. 왜 전시장에 빨간색을 갖다 놓으셔가지고. 이 차가 화이트 ambience였으면 생각이 좀 달라졌을 것 같긴 하거든요.
그거는 이제 검은색이랑 오팔 화이트 투톤이거든요.
맞아요.
그거는 휠도 달라요. 그래서 진짜 사진을 띄워드릴 텐데 엄청 이쁘거든요, 그거는.
네. 네, 그거였으면 생각이 좀 달랐을 것 같은데, 아, 제가 빨간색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파란색을 좋아하세요?
아, 잠시만요.
넘어갈게요. <laughs>
피디님, 마이바흐가 좀 몇만 대 팔린지 아세요?
네. 모르겠는데?
마이바흐만 만 대가 팔렸대요.
와.
나 빼고 다 돈 많은 것 같아요.
<laughs> 오늘 마이바흐 에스엘 육팔공 모노그램 시리즈 좀 봤는데 흰님은 좀 어땠어요?
일단 되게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났는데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다. <laughs> 어, 중국스러운 느낌이.
어떤 부분이? 색상 때문에. 오늘 재뻘님 대신해서 나와주셨는데 좀 어떠셨어요?
재뻘님만큼 재밌게 하지는 못한 것 같아서 많이 아쉽긴 한데요. 그래도 제 드림 카가 벤츠였잖아요. 저의 실물을 직접 볼 수 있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초대하면 오-, 오실 건가요?
당연하죠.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
알겠습니다. 히드라이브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유튜브 구독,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.
재뻘 구독, 좋아요도 많이 해주세요. 안녕.